반갑습니다. 후방 위폭 삼 탄. 일단 뭐 그냥 활용도 일단은 먼저 만약에 blue가 red 여기 A 뚫린다, 뚫릴 것 같다. 이거 다 그리고 이거 달아. 그리고 이거 이거는 랭커는 안 돼. 이렇게 해서 올라가지고, 그리고 난 이쪽이 잘 안 되더라고. 올라가집니다. 올라가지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에롱에서 쳐, 쳐들어온다. 선발 넘어봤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밑에 네 명, 그리고 여기 둘, 여기서 여기부터 여기 붙고 여기 A 맞추고 더블유 D 누르면서 가질 때 W. 아, 씨발. 그리고, 그리고 쓰레기통 이게 먹혔다. 빼내서 여기 와서 여기 맞추, 여기 다 맞추고 그리고 wall shot, wall shot. 거의 다 알 것 같은데 이거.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근데 여기
great kill, fantastic, awesome.
아, 이거 왜 안 들어가지? 여기 여기 와서 이, 이거를 어떻게 잡냐면 여기 붙은 다음에, 아, 여기 붙은 다음에 여기 여기 붙은 다음에 여기 V자 그냥 던져.
Multi kill.
이거 다 죽는 것도 있습니다.
Multi-kill. Double kill.
여기 던져야 돼. 웬만하면 다 죽어.
Great kill.
그리고 이제 여기 낚시. 이제 이러고, 이러고 있을 때. 아, 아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러고 있을 때 여기 와서 여기 A 맞추고 그냥 가만히 있어 던져.
잠깐만. 나 할, 할 말 있어.
여기, 여기 낚시. 쟤, 쟤는 우리가 뚫으러 갈 때 여기 앉아준 다음에 아이씨, 앉아, 앉고 에임 여기. 이 중간, 이거, 이거 중간을 맞춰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던져.
Ultra kill. Double kill. Multi-kill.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뭐 이거 하나 더 있어. 안 나올 것 같으면 여기 붙어가지고 여기 에임 맞춰서 던지던가. 던지다가 반대로 반대 사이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끝난다고?
맞추던가. 그리고 레드가 여기 먹, 먹겠다. 먹혔어 만약에. 이거는 여기 와가지고 이거 이거 여기 여기에
Fantastic!
그리고 엄마 엄마 잡는 거 여기 와서 이거 제대로 그냥 더블 누르면서 던져. 여기 여긴 쉽고 이거 여기 누르는 거 여기 여기 잡는 거 여기 잡는 거 이거 붙고 해서 여기 붙고 던져. 뭐 안 눌러도 됩니다. 그냥 던지면 돼요. 죽고, 그리고 여기 B로 B long 오, 이제 오는 거. 여기 A 맞추고 뒤돌면서 W. 여기 A 맞추고 뒤돌면서 W. 그냥 패스 하다 죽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낚시, 낚시, 여기 낚시. 잠시만, 내가 그 생각이 안 나. 여기 A 맞추고 알았다. 여기 사이 여기 A 맞추고 여기 사이 죽는 거고, 그리고 이제 B를 보다가 A가 뚫, A가 뚫렸잖아요. A가 설대를 막 뛸 것 같아. 그러면 여기 와서 A가 살짝 맞추고 더블유 D. 그러니까 A, A 맞추고 떨어질 때쯤 더블유 D. 왜 안 가? 이거 가지는데.
Fantastic!
이거 안 가지.
Great kill!
여기 죽고, 그리고 이제 B에서 여기 들어올 것 같아. 여기 있는 거. 이 A 이제 일단 하나 여기 A 맞 여기 해서 여기 A 맞추고 그냥 가만히 던져. 그리고 red에서 이제 우리 red가 이제 B 설대를 먹으려 하니까 뭔가 저거 blue가 A에서 올 것 같아. 여기 A 맞추고 W A 누르면서 던져.
Go Sam!
여기 A 맞추고 W A. 이런 거랑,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 wall shot 쏘는 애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째고 있는 애들, 여기 다 해가지고 여기 딱 wall shot 안 맞게 다 맞고 있고 Shift 누르고 A 누르면서
Fire in the hole!
여기
Ultra kill!
Shift 누르고 A 누르면서 이쯤 던져.
Fire in the hole! Multi-kill! Ultra kill! 진짜 억울해.
어, 이 정도 끝.